아, 그냥 바로 설명 없이 그냥 연습 게임 한번 할까?
음, 음, 연습 게임.
오케이, 그럼 나부터 할게. 생각났어.
표정을?
어.
어.
갈게.
음.
하나, 둘, 셋. 아.
아쉬워?
갈게. 하, 하. <laughs> 미안해. 아, 미안해. 이건 내가 진짜 미안해.
내, 나 표정 할게. 누구부터 할래?
나부터 할게.
할게.
어. 호와.
에, 에, 형 해봐. 할게.
<laughs> 아우, 잘하네. 오케이, 갈게요.
응.
와, 나 너무 못생겼어 방금. 나 너무 열심히 했어.
아니, 아니 괜찮았어.
<laughs> 하나, 둘, 셋.
누구부터요? 나부터 할게. 아, 진짜 안 웃기다 나는 진짜.
하나, 둘, 셋.
나, 나 표정 할게 그러면.
안전하게 하지 말자 우리.
알겠어.
어.
할게.
오케이. <laughs> 근데 소리가 났어 이 형이.
아, 소리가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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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이게 안 나질 않네. 에, 마크부터 해줘.
오케이, 오케이.
세븐. 형 해줘. 응. 세븐.
하나, 둘, 셋. 이제 갈게. 하나, 둘, 셋. 오. <laughs> 맞아?
트름한 거 아니야?